요 지금 하나디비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요 기능들이 있는 하나디비만에 in-memory DB인데, in-memory DB가 되면 일단 빠른 거잖아요.
네.
그죠? <laughs>
그래서 in-memory HANA DB의 특징이 그게 뭐 in-memory computing, 기존의 연산을 램 기반에서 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column 기반의 저장 방식을 지원하면서 압축률이 높아져서 기존의 많은 데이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가 있고, 추가적으로 multi processing이라 그래서 CPU가 2개, 4개, 8개가 하나로 동작하는 그 아키텍처에 의해서 성능이 훨씬 빠르고요.
네. 네네.
어플리케이션 측면에서는 S/4 HANA ERP 어플리케이션이 그 집계 테이블들을 다 최소화시켜서 테이블을 간소화시켰고요.
네.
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, 그리고 인덱스를 최소화하고, 그리고 코드도 줄어들고 partitioning도 해가지고 모든 기능들이 성능 최적화된 거 기반으로 다 바뀌었다.
네네.
그래서 기존의 ECC에서 S/4 HANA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걸 인지하고 가셔야 되고, 그리고 그 부분을 추가로 바꾸실 때 고려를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
네네네.